혹시 요즘 이런 생각 드신 적 있으신가요? 마음이 답답한데 딱히 이유는 모르겠어. 어지럽긴 한데 정리하려니 어디서부터 손떼야 할지 모르겠어. 아까워서 어떻게 버려. 그런 마음, 그저 기분 탓이 아닐 수 있습니다. 사실 우리 마음은 공간의 상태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길어지고 집안의 공기, 빛, 물건 하나하나가 우리의 감정, 생각, 건강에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런 이야기, 노년의 공간이 어떻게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집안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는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정리정돈, 청소, 버리는 것, 그저 힘든 일이 아니라 내 삶을 다시 회복하고 마음을 돌보는 사랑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이야기 나누다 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쌓여있던 답답함도 조금은 내려놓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노년의 공간 치유, 그 따뜻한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1장. 왜 나이 들수록 정리가 필요할까? 나이 들수록 신기하게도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데도 집안은 더 어지러워집니다. 왜 그럴까요? 예전엔 바쁘게 움직이느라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제는 눈에 자꾸 들어옵니다. 하지만 몸은 예전 같지 않죠. 치워야지 생각은 하면서도 자꾸 미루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몇 달, 몇 년이 지나면 물건은 쌓이고 마음은 눌리고 기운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집안에 오래된 물건이 많다는 건 과거의 기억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 기억들이 때로는 따뜻하지만 지금의 나를 괴롭히고 짓누르기도 하죠. 게다가 복잡한 공간은 단지 보기 불편한 게 아니라 우리의 감정을 지치게 하고 생각을 흐리게 하며 몸까지 더 쉽게 피로하게 만듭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물건이 많은 환경에서는 집중력이 떨어지고 우울감이 더 높아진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반대로 공간을 정리하면 우리의 뇌는 안정감을 느끼고 스트레스가 줄고 무기력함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정리는 나이 들어 꼭 해야 하는 몸과 마음의 건강관리이자 삶을 다시 지금 이 순간으로 되돌리는 방법입니다. 나를 위한 공간, 내가 편안하게 숨 쉴 수 있는 공간, 그걸 다시 되찾는 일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2장. 공간이 바뀌면 마음이 달라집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창문을 활짝 열고 청소를 끝냈을 때 하하하고 숨을 크게 쉬며 느껴지는 그 후련함. 그건 단순히 먼지를 털어낸 게 아니라 마음속 답답함도 함께 털어낸 순간이죠. 이처럼 공간은 단지 집의 모양이 아니라 내 감정의 상태를 그대로 비추는 거울입니다. 어지러운 방에서는 생각도 자꾸 흐트러지고 마음은 무겁고 작은 일에도 쉽게 짜증이 나게 됩니다.
반대로 공간이 정리되면 어떨까요? 눈이 편안해지고 머리가 맑아지고 마음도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실제로 정리정돈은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공간이 깔끔하게 정리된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낮고 우울감도 현저히 줄어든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정리된 공간은 우리 뇌에 지금은 안전하다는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 신호 하나만으로도 몸의 긴장이 풀리고 기운이 돌아오고 삶이 한결 부드럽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어르신 여러분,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감정, 많은 짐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그 짐을 조금 내려놓아도 됩니다. 집안에 쌓여있던 물건들, 그 속에 묻혀있던 감정들, 이제는 비워내고 나를 위한 새로운 공간, 새로운 기운을 맞이해보세요. 공간이 바뀌면 정말로 내 마음이 달라집니다. 3장. 정리하고 삶이 달라진 어르신 이야기. 서울에 사는 73세 김순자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남편이 돌아가신 후 혼자 사시면서 집 구석구석에 남편 물건을 그대로 두고 사셨답니다. 옷장에는 안 입는 정장들이 그대로 걸려 있었고 욕실 선반에는 면도기, 칫솔까지 남겨져 있었죠. 그걸 버리면 정말 그 사람을 버리는 것 같아서 못하겠더라고요. 어르신은 조용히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딸이 와서 말했답니다. 엄마, 아빠랑의 추억은 엄마 마음에 있지. 이 물건들에 있는 거 아니야. 그날 밤 김 어르신은 남편의 물건을 하나씩 닦고 사진을 찍고 감사하다는 말을 속으로 중얼거리며 조용히 정리하셨답니다. 그 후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밤마다 울었던 시간이 줄었고 기운이 없던 몸이 가벼워졌으며 멀게만 느껴졌던 친구들과 다시 연락을 시작하셨습니다. 물건을 정리했을 뿐인데 내 마음이 정리되더라고요. 그 사람을 떠나보낸 게 아니라 이제서야 제대로 보내드린 것 같았어요. 이야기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부산에 사는 68세 박정순 어르신은 10년 넘게 정리하지 않은 방 하나를 치운 후 갑자기 새로운 일이 들어왔어요. 이상하게 운이 다시 도는 느낌이었죠. 실제로 정리를 시작한 후 건강검진에서 좋은 결과가 나왔고 30년 만에 잊고 지낸 친구에게 연락이 왔고 삶에 다시 살맛이 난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마무리하셨죠. 정리는 그냥 물건을 버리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건 내 인생을 다시 살려내는 일이었어요. 4장. 작은 정리로 시작하는 공간 치유. 정리해야 하는 건 아는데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많은 어르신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정리는 절대 한 번에 끝내는 일이 아닙니다.
작게, 아주 작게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신문지 한 묶음만 버려보기. 내일은 서랍 하나만 정리해보기. 모레는 유통기한 지난 약, 반찬통 정리해보기. 이렇게 하루 10분, 한 가지 실천만으로도 집안의 공기가 달라지고 내 기분도 조금씩 가벼워지기 시작합니다. 경북에 사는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정리 못해요, 못 버려요 했었는데 하루에 하나씩 하다 보니 이젠 그게 제일 좋은 시간이 됐어요. 정리하면서 내 마음도 같이 비워지거든요. 이런 실천은 힘들지 않아야 합니다. 숨을 몰아쉬며 집 전체를 치우는 게 아니라 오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해보는 것. 그게 진짜 공간 치유의 시작입니다. 어지러운 공간은 단지 물건이 어지러운 게 아닙니다. 생각이 얽히고 감정이 묶이고 마음이 무거워진 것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몸이 먼저 가벼워지고 마음이 말랑해지고 기운이 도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부터 딱 한 가지만 정리해 보세요. 그 순간이 바로 삶을 바꾸는 첫걸음이 됩니다. 5장. 절대 방치하면 안 되는 공간 세 곳 현관, 부엌, 침실. 이제 정리의 우선순위를 알려드릴게요. 집 전체를 다 정리하려면 끝도 없죠. 그래서 먼저 딱 세 군데만 정리하셔도 집안의 기운이 확 달라집니다. 그 세 곳은 바로 현관, 부엌, 그리고 침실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복의 흐름을 결정짓는 핵심 통로예요. 현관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은 복이 드나드는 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관은 밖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처음 머무는 곳입니다. 그래서 현관이 어질러져 있으면 좋은 운도 건강한 기운도 집 안으로 들어오기 힘들죠. 오래된 신발, 닳은 슬리퍼, 안 신는 운동화, 버리기 아까워서 쌓아두셨나요? 그건 새로운 기회를 막고 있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신발은 꼭 가지런히 놓고 1년 이상 안 신은 신발은 과감히 정리해주세요. 현관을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 그 자체가 재물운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부엌은 건강과 재물의 통로입니다. 부엌은 우리 몸의 건강과 가족의 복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부엌 정리는 뒤로 미뤄지기 쉽죠. 깨진 그릇, 오래된 프라이팬, 기름때 낀 냄비, 혹시 그냥 두고 계시진 않나요? 이런 것들은 단지 불편함을 넘어서 우리의 건강과 음식의 기운을 흐트러뜨립니다.
꼭 쓰는 그릇만 남기고 플라스틱 용기나 안 맞는 뚜껑은 정리하세요. 그리고 가능한 한 흰색 투명한 그릇을 사용하면 마음도 깨끗해지고 식탁도 환해집니다. 부엌이 정리되면 몸이 가벼워지고 입맛도 기분도 좋아지실 거예요. 그럼 침실은 어떤 공간일까요? 우리가 잠을 자고 휴식하는 공간으로 생각하고 계시죠? 침실은 단순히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닙니다. 하루 동안 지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공간입니다. 하지만 침대 밑에 먼지, 잡동사니, 입고 벗은 옷들이 쌓여 있다면 편안한 잠을 방해하고 기운도 점점 소모됩니다. 침대 아래는 비워두는 게 가장 좋고 이불은 햇볕에 자주 털고 조명은 따뜻한 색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안도 줄어듭니다. 침실을 깨끗하게 정돈해 보세요. 푹 자고 일어났을 때, 아, 오늘은 몸이 좀 가볍다. 그걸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정리는 전부를 바꾸는 게 아닙니다. 딱 필요한 세 곳만 먼저 정돈해도 우리의 몸, 마음, 기운이 놀랍도록 달라집니다. 현관은 복을 맞이하는 문, 부엌은 삶의 에너지를 만드는 곳, 침실은 내 마음을 쉬게 하는 공간입니다. 이 세 곳에 정성을 들이면 삶의 분위기 전체가 따뜻하게 바뀔 수 있습니다. 6장. 정리는 자기 돌봄입니다. 어르신 여러분, 정리는 단지 집안을 깨끗하게 하는 일이 아닙니다. 그건 지금의 나를 돌보는 가장 따뜻한 사랑의 표현입니다. 우리는 평생 남을 위해 살았고 자식 키우고 가족 챙기느라 정작 나 자신을 위한 시간은 미뤄두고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이제는 나를 위한 공간, 나를 위한 삶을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정리를 시작하면 가장 먼저 변하는 건 집이 아니라 내 마음입니다. 불필요한 물건을 버리면 쓸데없는 걱정도 하나 둘 사라지고 공간이 정리되면 내 생각도 또렷해지고 작은 변화 하나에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싹 틉니다. 그 순간 우리 안에 있던 묵은 감정, 오래된 외로움, 눌렸던 마음이 조금씩 풀어지기 시작합니다. 정리는 물건을 버리는 일이 아니라 나를 괴롭히던 무거운 감정을 떠나보내는 일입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 평안, 웃음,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와닿는 부분이 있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 딱 하나만 정리해 보세요. 작은 상자 하나, 서랍 하나, 신문지 한 묶음도 좋습니다. 그걸 치우는 그 순간이 바로 여러분 삶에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첫걸음이 됩니다. 정리는 곧 사랑입니다. 이제는 남이 아닌 나 자신을 사랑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